샬롬. 자, 오늘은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3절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준 선물에 감사하고 또 자신이 배운 자족하는 삶에 대한 체험을 함께 나누면서 편지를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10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서 크게 기뻐한다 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성도들이 전도에 헌신하고 있는 바울을 위해서 뜻밖의 이 에바브로 디도편으로 헌금을 보내왔습니다. 생각지 못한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된 바울은 크게 감격했고 기뻐하면서 감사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면 크게 기뻐함은 이라고 했는데 바울이 크게 기뻐하는 것은 단지 헌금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10절 중반에 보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빌립보 교인들이 갖게 된 마음 때문에 바울이 기뻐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사역을 할 때는 헌신적이었지만 바울이 빌립보 지역을 떠난 후에는 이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과 그 전도 사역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바울과 그 사역을 생각하면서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헌금한 그 마음, 바로 거기에 바울의 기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마음 때문에 바울은 기뻤고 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전도사역에 헌신하여서 헌금을 전달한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을 생각할 때 너무 기뻤습니다. 실제로 오랜 기간 헌금을 전달받지 못한 바울은 전도 사역을 하면서 말할 수 없는 어려운 곤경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사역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어서 장막 만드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낮에는 복음을 전하고 밤에는 장막 만드는 고된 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것 때문에 조금도 서운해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들에 대한 섭섭한 생각을 조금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바울은 오늘 본문 11절, 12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이 말을 통해서 혹시라도 성도들이 오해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성도들이 헌금에 부담을 갖게 될까봐 매우 조심하면서 자신의 물질에 대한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감사하는 삶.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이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살고 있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바울의 사역과 삶에서 풍부와 궁핍, 배고픔과 배부름과 배고픔이 항상 이렇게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풍부함이나 궁핍함에도 그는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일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그 비결이 뭐냐면 자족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랜 기간 고난의 삶을 통해서 자족하는 삶의 비결을 체득했습니다. 어떤 환경에도 자족하면서 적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적응하는 법을 배웠던 겁니다. 그러기에 바울이 늘 승리의 삶을 살게 된 비결은 주님 안에서 자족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이 자족하는 마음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주어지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13절에 고백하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능력 주시는 자, 주 예수 안에서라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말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진정한 능력이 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잘못 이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은 우리의 처한 모든 환경, 우리가 처한 환경이 어떠한 환경일지라도 자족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로 어떤 환경에도 흔들림 없이 살아가게 만드는 능력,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은 고난 중에 기뻐하게 하면서 슬픔 중에 위로를 받고 형통함 중에 더욱 겸손하게 하는 능력이고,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바로 이 능력 안에서 바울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로 이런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 주님 안에 거하면 모든 궁핍함 중에 우리가 감사하게 되고 모든 비천함 중에도 넘치는 위로를 얻게 됩니다. 이 능력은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모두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바로 이 능력 안에서 바울은 배부름과 배고픔, 어떤 풍부나 궁핍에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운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께서 주신 소망에 붙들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런 이 바울이 고백했던 이런 자족하는 마음을 우리가 내 마음속에 딱 붙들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소망에 붙들림 바 되어서 범사에 자족하고 또한 범사에 감사하는 가운데 힘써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오늘 이 하루의 삶, 때로는 풍부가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궁핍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풍부하다고 교만하지 않고 궁핍하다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능력 안에서 오늘도 주와 함께하고 주와 동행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는 정말 자족하는 은혜가 풍성한 그런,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정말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자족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항상 기뻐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